바야흐로 젊은 미들블로커들이 두각을 드러내는 시대입니다. 현대건설의 선두 질주는 양효진을 뒷받침하는 이다현의 전방위 활약에 기댄 바가 큰데요. KGC 인삼공사도 정호영, 박은진이 있어 미래가 밝다고 평가되고 있죠. 흥국생명은 이주아가 확고한 주전 한자리를 지키고 신인 임혜림의 가능성도 높게 평가됩니다. 양효진, 김수지 은퇴 후 대표팀 미들블로커진을 이끌어갈 선수들이기도 합니다. 이밖에 GS칼텍스 오세연, IBK기업은행 김현정, 페퍼저축은행 최가은, 서채원 등도 차근차근 성장 중인 선수들인데요. 이주아는 데뷔 시즌부터 속공과 이동공격, 블로킹과 수비 기본기 등을 두루 갖춘 선수로 주목받았습니다. 현대건설 정지윤에 밀려 아쉽게 신인상을 놓쳤지만 이후에도 차차 출전 시간을 늘려가며 흥국생명의 기둥센터로 성장했습니다. 이동공격 일 위, 서브 육 위, 블로킹 팔 위 등 기록 전반에서 상위권을 달리고 있죠. 도로공사전에서도 십삼 득점 삼 블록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 세트 승리에 결정적이었던 초반 서브 에이스 두 개도 돋보였고 지난해 서브 에이스 스물여섯 개를 기록, 올해도 한층 까다로워진 플로터 서브를 구사합니다. 하지만 권순찬 흥국생명 감독은 아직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일 라운드를 돌아보며 이주아는 그동안 속공보다는 블로킹에 초점을 맞춰왔다. 하지만 미들블로커의 기본은 속공이다. 속공을 먼저 풀어나가야 다른 것도 잘 되기 마련이다. 적극적으로 세터와 호흡을 맞춰 더 많은 속공을 해달라고 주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기 후 만난 이주아의 아쉬움도 이 지점이었는데요. 이주아는 이 세트까진 약속했던 패턴 플레이가 잘 됐는데 삼 세트부터 어수선해졌다. 오 세트부터는 다시 흐름을 잡고 좋은 결과를 냈다고 했습니다. 이어 일 라운드를 오 승 일 패로 마친 흥국생명의 발전에 대해서는 서브리시브, 이 단 연결, 서브 등 전체적으로 좋아졌다. 김연경, 옐레나의 합류로 블로킹도 더 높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시즌 첫 홈만원 관중이었습니다. 삼산체육관은 만원 기준 티켓이 무려 오천팔백 장이나 되죠. 관중석을 뒤덮은 핑크빛 물결은 국가대항전을 연상시켰습니다. 적장 김종민 도로공사 감독도 선수들이 김연경보다 상대 응원에 더 긴장한 것 같다는 속내를 드러냈을 정도인데요. 권 감독이나 김연경은 응원 덕분에 더 흥이 오르고 신이 난다며 환영했는데요. 프로 오 년 차인 이주아는 많은 관중들이 오시니까 재미있고 신나는데 아직 많이 떨리는 게 사실이라며 웃었습니다. 올 시즌 한층 더 발전한 이유 중에는 국가대표팀에서의 경험도 도움이 됐습니다. 국제대회에서 힘든 경기를 치렀고 이다현, 정호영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죠. 이주아는 대표팀 경기는 높이가 다르다. 공을 빨리 때리거나 후근 밀어치는 법에 대해 많이 보고 배웠다면서 선수들끼리 많이 뭉치는 계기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연경의 합류와 이주아의 성장으로 더욱 기대가 되는 이번 시즌 흥국생명입니다.